지구의 중요한 보호막인 성층권이 없는 지구를 상상해 보세요. 이것은 공상과학 소설이 아니라 우리의 깊은 취약성을 드러내는 사고 실험입니다. 이 중요한 대기층이 없다면 지구의 섬세한 균형이 깨질 것입니다. 성층권 내에 존재하는 오존층은 태양의 유해한 자외선 대부분을 흡수합니다. 오존층이 사라지면 표면에 치명적인 자외선 B 및 자외선 C 광선이 방출될 것입니다. 미세한 유기체부터 복잡한 생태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는 실존적 위협에 직면할 것입니다. 피부암이 급증하고 식물이 시들고 해양 먹이사슬이 붕괴될 것입니다. 성층권은 방사선을 넘어 전 세계 온도와 날씨 패턴을 조절합니다. 성층권이 없으면 극심한 열 불안정성, 예측할 수 없는 초강력 폭풍, 급격한 기후 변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푸른 행성은 가혹하고 용서할 수 없는 풍경이 되어 우리가 잃을 것이 무엇인지 극명하게 보여줍니다.